이번 시험에 대해서 간단히 선생님이 어떻게 나왔는가를 얘기해 주도록 할 텐데 이번 시험이 작년 시험보다 훨씬 쉬워진 건 알고 있을 거야, 그쵸? 1컷이 한 92점 정도니까 작년에 비해 등급컷이 엄청나게 많이 올랐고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겁니다. 어떻게 나왔는지 간단히만 얘기해 줄게. <clears throat> 자, 우선 이번 시험이 그래도 만만한 시험은 아니었던 건 이것처럼 역시 모두 고르기가 되게 많이 나왔어요. 이 문제도 모두 고르기고 이것도 모두 고르기. 세 문제, 네 문제, 다섯 문제, 여섯 문제일 거야 아마. 그리고 보니까 독서 B에서는 모두 고르기가 거의 없었고 독서 A 지문에서만 모두 고르기가 열나 많이 나왔으니까 뭐 우선순위를 둘 필요까지는 없지만 독서 A 지문이 조금 더 모두 고르기가 훨씬 많이 나오니까 내용을 좀 세부적으로 정리할 필요가 있는 게 독서 A다. 자, 지금 독서 A가 모두 고르기가 되게 많이 나와요. 독서 B는 별로 없었습니다. 내 기억상 아예 없거나 한 문제거나 아예 없던 것 같아, 독서 B는. <clears throat> 그리고 모두 고르기 역시 어려운 문제였고요. 그 이번에 외부 지문이, 독서 외부 지문이 나오긴 나왔어. 여기 있는 요 초인지 지문이라던가 어떤 시험 범위 지문은 아니었으니까 에피쿠로스 지문이라던가 그리고 그 기억나냐? 베카리아 내용이 있었죠. 그러니까 3개 정도 밖에 안 나왔어. 그러니까 작년에 외부 지문 되게 많이 나와서 내가 너희 정말 마음의 준비를 잘하고 울지 말고 시험 보라고 겁을 줬는데 뭐 불행인지 다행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시험에서 외부 지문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서 눈물 나진 않았지? 그렇게 어려운 시험까지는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기말고사도 아마 작년처럼 막 어마어마하게 외부 지문 많이 낼 것 같지는 않아. 작년에 너무 어렵기 때문에. 하지만 이렇게 외부 지문이 한 3개 정도는 나온다 라고 염두에 둬서 이번에도 진도 끝나면 외부 지문 수업을 한 번 정도는 할 겁니다. 처음 보는 글을 해석하는 훈련은. 문학도 선생님이 얘기했던 대로 문학 범위 들어가는 거 다른 현대시 나올 것 같다 했잖아. 뭐 예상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외부 지문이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번 기말고사 범위에서는 아직까지 내가 확인된 범위에서는 문학 관련된 지문은 없더라고. 그래서 아직까지 문학 관련된 지문이 혹시나 추가가 된다면 그때는 외부 지문에 문학 작품이 나올 거다 라고 알고 있으면 돼. 지금 몇몇 아이들을 보면 내가 점수가 궁금한 애들이 너무 있는데 대면으로 물어보진 않을게요. 너희 잘 적었지 점수? 왜 이렇게 우울하니? 시험 못 봤니? 일단 결과 봐야겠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보기 내용. 이건 뭐 광남고뿐만 아니라 대부분 학교에서 이제 보기 내용의 사례를 활용하는 문제가 나오는데 독서 B예요. 그래서 지금 독서 A는 모두 고르기랑 외부 지문 모두 독서 A에서 나왔고, 독서 B는 거의 보기의 사례를 활용하는 문제가 다 독서 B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그렇고 이런 문제도 지금 보기 내용이 되게 어려웠잖아. 이거 전부 다 독서 B에 있는 보기 사례였고요.
이 문제도 이제 독서 B에 있는 보기 사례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독서 A는 모두 고르기랑 외부 지문 기말고사에 출제할 것이고, 독서 B는 그것들보다는 이제 보기 사례를 좀 어렵게 출제해서 변별을 할 것으로 판단한다. 결론적으로는 쌤과 아이 컨택, 문학이란 문법은 출제 경향에 따라서 맞춤식으로 공부할 필요가 있는데, 독서는 결과적으로 독서는 그냥 본인의 독서 능력과 우리 시험 범위에 들어가는 독서 지문을 다 이해하고 암기하는 것까지 방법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번에도 쌤이 수업 꼼꼼하게 할 거고, 클리닉 왔을 때 쌤이 다 암기했는가 꼭 확인해 줄 테니까 클리닉 빠지지 마시고, 그리고 너희 지금 이제 2학년 말이잖아. 너희 지금 얼굴이 지금 작년에 비해서 많이 삭았어, 얘들아. 늙었어, 니네. 이제 1년만 했으면 니네 이제 20살이야. 성인데. 클리닉 안 온다고 선생님이 앞으로 뭐라 하지는 않을 거예요. 이제 니네가 스스로 공부해야 할 나이라서 이제 뭐 니네가 뭐라 해야 들어야 될 나이도 아니고 이제 스스로 공부해야 될 때라 알아서 스스로 잘 클리닉 오시고, 안 온다고 선생님이 뭐라 하진 않겠지만 스스로 꼭 꼼꼼하게 정리가 안 되거나 꼭 쌤이랑 확인하고 싶은 분들은 꼭 클리닉 빠지지 말고 와서 쌤이랑 지문 암기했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갖도록 하자. 대답 크게. 알겠지, 얘들아? 네.